안녕하세요. 봄빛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사람이 나와 어떤 인연인지를 한번 리딩해 보도록 하려고 해요. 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사람과 나는 그냥 스쳐가는 인연인지 아니면 깊은 인연의 시작점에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이라서 개인분들의 상황이 딱딱 들어맞을 순 없지만 최대한 여러분의 에너지를 모아서 카드를 골라보시면 비슷한 상황의 카드가 펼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분의 이미지, 분위기, 관계를 생각하시면서 에너지를 먼저 모아주세요. 그리고 그 에너지가 끌리는 카드에 집중해서 한번 화면을 보아주세요. 네 장의 카드 중에 뒷면만 보고 고르기 힘드실 수 있어서 앞면의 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의미와는 상관없이 그냥 내가 끌리는 카드만 선택하시면 뭔가 남다르게 느껴지는 카드가 있다 하고 그 카드를 선택하시면 아마 여러분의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카드의 앞면 보여드릴게요. Abundance, Forgiveness, Recovery, and Trust. 자, 엔젤 카드 중에 에너지가 끌리는 카드 있으신가요? 자, 그 카드에 집중하시고 번호 랜덤으로 보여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끌리시는 카드 고르셨으면 그 번호에 가셔서 여러분들의 인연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일 번 트러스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어, 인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분과 여러분의 인연을 알아보기 전에 두 분 관계에 대해서 한번 셔플을 해보았어요. 뭐 어떤 관계가 있어요. 어쨌든 인연을 알아볼 수 있잖아요. 지나간 아저씨랑 인연을 알아볼 수는 없는 거니까. 자, 그래서 우리 일 번 분과 상대방 분들은 과연 어떤 인연이실까, 어떤 관계에 계실까요? 라는 카드 세 장을 뽑아보았는데, 어, 우리 일 번 분들은 과거에 만나셨거나 아니면 진하게 썸을 타셨거나 하시다가 한 번은 끊어지신 관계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두 분이 만나는 와중에 인내해야 되고 참아야 되고 배려해야 되고 뭔가 상황을 이겨내야 되고 서로에게 좀 맞춰줘야 되는 그런 가-, 상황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에게 지쳐서, 그 상황이 지쳐서 한번 끊어졌다가 다시 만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그렇게 끊어졌는데 다시 만나고 싶어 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 아, 어, 영상을 보고 계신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옛날에 얕은 관계로 만나셨던 사이는 아닌 것 같고, 좀 진하게 만나셨던, 깊은 관계를 맺으셨던 분들의 그런 관계에 대한 인연을 알아보고 싶으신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분은 이런 관계신데 현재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 분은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분들의 속마음이라고 할까요? 현재 속마음을 한번 세 장 셔플해봤어요. 황제 카드. 음, 음. 아, 일 번 분의 상대방 분은 여러분이 굉장히 가진 게 많은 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뭐 물질적으로 많이 가졌다기보다는 내면적으로, 외면적으로, 뭐 외모적으로, 내, 뭐 인성으로 이렇게 내면에 많은 걸 갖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소유하고 싶고 갖고 싶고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밝은 미래를 꿈꾸고 있고 그러고 싶은 그런 분인데 상황이 녹록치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밝은 미래만 생각하기에는 어, 어떤 갈등적인 상황이 있고, 뭔가 여러분 소유하기까지 뭔가 겪어내야 될 거, 참아야 될 거, 또 내가 뭐 그 상황에서 얻어내야 될 거, 이런 것들에 대한 갈등이 좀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세요. 여러분 좋아하지만 음, 어떤 상황이시길래 좋아만 할 수는 없는 그런 마음이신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은. 음, 그래서 아마 위에 상황, 관계카드에서 보였듯이 좀 두 분이 인내해야 되고 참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 서로 좀 관계가 끊어졌다, 그런 상황이 있었겠죠. 음. 그러면 그 사람과 나는 과연 어떤 인연이길래 이런 관계를 지금 지속하고 있을까요? 음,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손이 작아서 큰 카드들을 셔플할 때 좀 더뎌요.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자, 그러면 두 사람의 인연 어떨까요? 두 분의 인연은 카드.
자, 그럼 그 사람과 난 어떤 인연일까요? 라는 질문의 결론부터 말한다면, 음, 뭐 영원히 이어지진 않을 것 같은 관계세요. 마음 아프지만 카드가 나온 대로 전 리딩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 상대방 분이나 여러분들의 마음이 작진 않아요. 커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원하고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는 마음은 정말 크고 있지만 어떤 상황적인 면의 변화, 상황의 변화, 그런 것들이 우리를 결론 짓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결론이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전체적인 카드에서 느껴지는 그 기운은 인내의 카드도 나오고 고뇌의 카드도 나오고 갈등의 카드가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마음과는 다르게 음, 아마 좀 마무리를 하는, 각자의 길을 가는 그런 인연이지 않을까. 이어지지 않고 그냥 언젠간 결론이 날 인연이지 않을까. 어떤 급변하는 상황이 중간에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사이에. 어떤 상황적인 면들이 진짜 힘드신 분들인가 보다. 이상하게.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대답만 하자면 언젠가는 마무리가 될 인연? 이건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마음에 굉장히 많이 남은 인연이고 여러분들 마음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한 인연이지만 뭐 해피엔딩일 수는 없을 것 같은 그런 인연이시네요. 두 분의 앞으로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의 관계의 흐름. 아, 한동안 못 놓으세요. 서로, 서로 못 놓으세요. 너무 묶여 있어요. 마음적으로, 어, 아니면 뭐 성적으로든 마음적으로든 서로에게 굉장히 묶여 있으시고 너무 매력을 느끼시지만, 아, 여기서도 나왔듯이 아까 이 카드가 좀 부정적인 느낌이라 생각했는데 역시 이렇게 부정적인 면이 나와버렸네요. 음. 아, 속상하네요. 그죠? 일 번부터. 그래서 여러분은 얕은 인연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서로의 갈 길을 가게 될 인연이 아닐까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일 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이 번 우리 리커버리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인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번 분들이 생각하는 그분과 이 번 분들은 어떤 관계이실까요? 어, 인연을 알아보려면 뭔가 어떤 관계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그 두 분은 어떤 관계에 계신지 생각하고 뽑아본 카드 위에가 세 장이 두 분의 관계에 대한 카드.
음, 두 분은 굉장히 임팩트 있는 만남을 하셨고, 만나시는 와중에도 굉장히 좋았고 풍요로웠고 행복했고 더할 나위 없으셨어요. 근데 지금 현재 한 분이 잠수를 타고 계시거나 아니면 뭔가 예전과 다른 모습을 보이시거나 연락이 뜸해졌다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신 것처럼 카드가 나오거든요. 음, 왜 그러실까요? 음, 무슨 일이 있으셨길래? 어쨌든 좋은 관계를 유지해 오시다가 지금은 현재 잠깐 정체되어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니신가 싶습니다. 음, 이번 분들 뭐 이게 아니시면 다른 번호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 이번 분들이 생각하는 상대방은 그럼 나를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고 있길래 지금 우리 관계 이렇게 흘러가고 있을까 하고 그 상대방 분에 대한 지금 현재 속마음 카드를 세 장 제가 뽑아보았어요. 자, 타워 카드가 나왔네요. 뭔가 일이 있었나 봐요. 음. 그분의 속마음에 대한 카드 세 장이잖아요. 그분은 여러분과의 관계를 굉장히 착실하게 쌓아오셨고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굉장히 첫 만남부터 시작해서 차곡차곡 차곡차곡 차곡 잘 쌓아오셨어요. 좋은 걸로. 그런데 무언가 알 수 없는 일 때문에, 제가 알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은 아실 수도 있겠죠. 여러분 상황에 빗대어서 생각해 보시면 뭔가 큰 일이 있었고 임팩트 있는 일이 있어서 그걸로 인해서 약간 이렇게 잠수를 타거나 연락이 뜸해지거나 다시 자기 마음에 대해 한번 되돌아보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갖고 계신 게 아닌가 싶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음이 변했다는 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여왕이 들여다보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내가 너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굉장히 고민하고 있고 들여다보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 내가 너에 대한 마음이 이게 진심일까? 이게 사랑이, 이, 이 사랑이 진짜일까? 아니면 내가 너하고 이렇게 이어가는 이 관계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를 지금 굉장히 심도 있게 진지하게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중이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두 분이 어떤 인연이시길래 지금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실까요? 만나실 때는 굉장히 좋은 시간도 많으셨고 티키타카도 좋으셨고 서로가 서로에게 만족감도 많이 주셨던 관계 같은데 왜 지금 이렇게 한 분이 약간 정체된 마음으로 음, 애를 타게 하고 계실까? 그 사람과 나의 운명은, 인연은 어떤 관계일까요? 그 사람과 나의 인연은 무엇일까요?
음, 두 분의 인연은 끝나지 않았어요. 끝나지 않았고, 어, 더 나은 인연을 위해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지금 잠깐 정체되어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으세요. 그러니까 이 관계에 대해서 지금 아까 제가 들여다보고 있다, 생각하고 있다 얘기했잖아요. 상대방 분께서. 그러니까 그분의 마음 상태가 비슷하게 나온 걸로 봐서는, 아, 정말 우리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앞으로 끌어가야 할까? 이 관계를 어떻게 진지하게 생각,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이 관계를 가볍게, 캐주얼하게 뭐 지나가는 그런 걸로 생각하신 게 아니고 정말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계시는 시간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관계에 대한 고민이 끝나시면 다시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다가오셔서 두 분의 인연은 만족스럽게 이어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아이코. 자, 그럼 두 분 앞으로의 관계의 흐름, 두 분 앞으로의 관계의 흐름. 와, 좋은데요? 음. 언제가 다시 불이 붙을 거예요. 다시 불이 붙고 예전과 같이 풍요롭고 서로 좋았던 그때와 같은 방향, 그때와 같은 방향으로 흘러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잠시 좀 이거 아닌데 왜 이러지, 옛날 같지 않은데 하고 고민하고 계신다면 조금 상대방분이 이 관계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거쳐야 하는 약과 같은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기다려 보시면 다시 예전과 같은 관계로 풍요롭고 서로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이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삼 번 Abundance 뽑아주신 분들의 카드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분과 상대방 분의 인연은 어떤 인연일까요? 먼저 인연에 대한 것을 보기 전에 두 분의 관계에 대한 카드를 먼저 셔플해 보았어요. 자, 위에 있는 세 장 여러분과 그분의 관계에 대한 카드를 뽑아 보았어요. 이 삼 번 분과 삼 번 분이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은 지금 어떤 관계이시길래 어, 우리 인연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지. 음, 두 분은, 음, 굉장히 조심스럽게, 어, 되게 예쁘게 사랑을 시작하셨고, 그 관계를 계속 잘 이어오셨고, 남자분께서 굉장히, 음, 남, 상대방분? 상대방분께서 굉장히 우리 삼 번 분들을 귀하게 여기시면서, 어, 이어온 관계 같아요. 어떻게 보면 결혼까지 생각할 수 있는 지금 그런 관계가 아닌가 싶거든요. 음, 결혼까지 생각하시는 관계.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차곡차곡 쌓아오신 관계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그 단계가 있잖아요. 뭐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도 음, 차곡차곡 그 관계를 쌓아오신 관계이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상대방 분은 지금 우리 삼 번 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상대방 분이 삼 번 분 생각하는 현재의 그 마음은 어, 결혼까지 생각할 정도면 좋게 나와야겠죠? 음. 음? 음. 어, 두 분이 이렇게 관계를 이어오시기까지, 오늘 이 카드가 많이 나오네요. 음. 이어오시기까지, 어, 고민도 있으셨고, 뭔가 난관도 있으셨고, 뭔가 그 여러분을 쟁취하기까지, 그러니까 얻으려고 소유하려고 힘든 과정도 있으셨지만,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내시고 지금, 어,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차곡차곡 커져가는, 커져 있는 그런 상태 같아요. 어, 뭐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크고 여러분에 대한 여러분을 놓칠 수 없다. 어떤 난관이 있어도 어, 아무리 끝날, 끝날 수 없는 관계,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나는 그래도 이 사람을 붙잡고 가야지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그럼 두 사람과 두 분의 어떤 가, 갈등도 좀 있긴 하셨나 봐요. 어, 저지먼트 카드가 나온 거 보면 중간에 한번 끊어질 뻔한 그런 상황이 있으셨거나 갈등 상황이 좀 있으셨던 것 같은데 다시 그 마음이 다시 커지고 그래도 난 너밖에 없지. 그래도 나한테는 네가 최고지. 나한테 제일 맞는 사람은 삼 번이지 하고 어, 그런 마음을 갖게 되신 것 같아요. 음, 이게 제너럴이라 뭐 어떤 상황이었는지 세세하게 다 카드를 뽑아볼 순 없지만 한 번은 갈등이 있었지만 그걸 계기로 오히려 더 마음이 커지신 그런 상황이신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그 사람과 나는 어떤 인연이에요? 음, 이 카드는 좀 커가지고 제가 손이 작아서 조금 셔플이 느립니다. 이해해주세요. 음. 오. 자, 삼 번 분과 삼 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분과의 관계, 그분의 인연, 인연을 보러죠. 오, 나 지금 이거 카드 뽑고 소름이 쫙 돋았어요. 같은 카드가 나왔죠. 이게 뭐, 뭐 타로 카드에서는 여러 가지 의미로 뭐 카드 카드가 딱 좋은 의미가 있다, 나쁜 의미가 있다, 완전히 다 이렇게 막 흑백으로 나눠질 수 없다는 건 아시죠? 리딩을 할 때 그 상황에 맞춰서 옆에 있는 카드에 따라서 의미가 굉장히 많이 바뀌는데 이 카드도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다르게 해석이 되겠지만 결혼을 생각하는 카드, 결혼의 운명이 있는 카드, 어, 그런 카드로도 읽혀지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온 걸로 보면 두 분은 결혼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인연이신 게 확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곡차곡 관계를 쌓아오셨고 두 분이 같이 인생을 걸어가기 위해서 차곡차곡 쌓아오셨고 이젠 앞으로 전진해서 두 분이 결혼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인연이 아닐까 싶네요. 음. 그러면 우리 이런 운명이에요. 우리 이런 인연, 인연이에요. 그럼 우리 앞으로 관계 흐름은 어떻게 될까요? 관계 흐름 카드 보여주세요. 와, 진짜 삼 번 분들 좋은 것만 나오네. 음. 자, 삼 번 분들은 앞으로 이 열정이 더 깊어지고 두 분 사이에는 더 서로를, 서로가 서로를 북돋아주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민하게 해주는 그런 관계로 가실 것 같아요. 관계 흐름 카드를 봐도 여러분들은 어, 뭔가 잠깐 위기가 있으셨거나 뭔가 잠깐 헤어짐의 위기가 있으셨거나 아니면 그런 상황, 갈등 상황이 있었지만 그걸 잘 극복하셨고 앞으로도 결혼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인연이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좋네요. <laughs> 네, 그러면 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사 번 Forgiveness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은 과연 어떤 인연일까요? 그럼 우선 자, 사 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은 어떤 관계이시길래 어, 우리의 인연이 궁금하신지 두 분의 관계에 대한 카드를 먼저 세 장 윗줄에 셔플해 보았습니다. 자, 사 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은 어떤 관계이신가요? King of Wands, oh my god. 어, 오. 자, 두 분은 어, 시작을 잘 하셨고 좋게 시작하셨고 하셨지만 중간에 갈등 상황이 있거나 아니면 한 분이, 이거는 제너럴이니까 아니면 그냥 걸러서 들어주세요. 한 분이 한 분을 좀 약간 배신하셨거나 좀 속상하게 하셨거나 속을 썩이셨거나 이래서 약간 멀어졌다가 멀어졌다가 다시 만나고 계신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한 분이 굉장히 좀 잘못을 하시고 좀 속상하게 하시고 약간 좀 배신감 들게 하시고 뭐 여자 문제일 수도 있고 다른 문제일 수도 있고 그렇게 하셨지만 그래도 두 분은 그래도 난 사랑해, 너 사랑해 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신가 싶습니다. 현재는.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 이런 상황인데 그 이렇게 잘못하신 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이 사 번 분들이신지 상대방 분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렇게 중간에 누군가가 좀 배신을 약간 했다가 음, 다시 좋아진 그런 관계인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상대방 분은 이런 관계일 때 우리 사 번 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요?
여기서 보면 이 사람이 누군지 나올까요? 음. 갈등이 많으셨어요. 갈등이 많으셨어요. 사 번 분을 생각할 때 갈등이 많았어요. 나 얘 계속 만나도 되는 거야? 나 얘 계속 사랑해도 되는 거야? 나와 얘 관계 이거 맞는 거야? 갈등이 많으셨어요. 뭔가 속상한 일이 많으셨고, 이거 좀 사 번 분들이 잘못하셨던 건가? 사 번 분들이 속상이셨어요? 뭔가 굉장히 답답했고 그 상황이 너무 힘들었고 갈등 상황도 있었지만 그래도 마음속에 나는 너랑 그래도 끝까지 가고 싶어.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건 너뿐이야. 이렇게 러브카드랑 이렇게 같이 나온 건 정말 빼박 사랑하는 거거든요. 어, 정말 다른 뭐 말로 할 것도 없이 이렇게 두 장이 다 나왔다는 거는 정말 사랑하는 거예요. 정말 사랑하는 거예요. 음, 이런 갈등 상황이 있었고 누군가 잘못을 해서 깨질 수 있는 사이였지만 그래도 나는 너만 사랑해. 어, 지금 현재 너랑 끝까지 가고 싶어. 결혼까지 가고 싶어. 너와 가정을 이루고 싶고 너와 미래를 꿈꾸고 싶어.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와. 그러면 두 분은 그럼 인연이 어떻길래 이런 카드들이 나왔을까요? 제가 좀 손이 작아서 큰 카드 셔플할 때 시간이 좀 걸려요. 더뎌요. 음, 정말 이해해주세요. 크고 두꺼운 카드라 아, 제가 좀 손이 작아서 오래 걸립니다. 자, 그럼 사 번 분과 그분은 어떤 인연이실까요? 라는 카드를 뽑아보았어요. 메인 카드죠. 오늘의 그 주제에 대해서. 자, 사 번 분과 그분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 이상형이에요. 어, 너무 매력이 넘쳐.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 매력을 많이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끊을 수가 없고 사랑할 수밖에 없고 미래를 꿈꿀 수밖에 없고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두 분의 인연이라고 한다면 서로가 서로에게 주고받으면서 마음을 주고받으면서 인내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길들여져 가면서 오래오래 갈 인연인 것 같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많이 좋아하시네요. 음, 많이 좋아하세요. 많이 좋아하시고 아끼시고 그러다 보니까 좀 어떤 위기가 있었지만 그 위기를 극복하시고 앞으로 인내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길들여져서 쭉 가실 인연으로 보이시거든요. 음, 인연이 이러시니까 그러면 관계의 흐름, 이런 인연이신 두 분의 관계의 흐름.
음, 저 카드 왜 나왔죠? 음. 자, 관계 흐름을 봤을 때, 어, 꽃이 펴요. 꽃이 피고 앞으로도 좋겠지만 조금 서로가 서로의 눈치를 좀 보지 않을까? 어, 무엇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서로가 서로를 좀 눈치 보게 하고 서로가 서로를 좀 이렇게 마음 편히 볼 수만은 없는 관계 흐름이 보여요. 이거는 아무래도 좀 뭔가 갈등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좀 걸림돌이 돼서 그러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도 두 분의 인연이 이렇기 때문에 두 분이 서로가 서로 좀 배려해주고 솔직한다면, 음, 솔직히, 솔직한 마음을 보이신다면, 여기도 이렇게 forgiveness가 나와서 어, 어, 과거의 이런 뭔가를 묻어두시고 서로 눈치 보지 마시고 눈치를 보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흘러가신다면 좋게 꽃을 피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두 분의 인연 좋습니다. 네, 서로가 서로에게 좀 솔직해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관계에서는. 카드로, 카드 전체적인 느낌이. 네. 자, 그러면 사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